안녕하십니까. 2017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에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최강현입니다. 서울예술대학교 합격자가 하루 먼저 떴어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 중이었는데 선생님이 합격자를 떴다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하고 와, 진짜 거기 같이 있던 친구들도 다 막 축하한다고 축하해주고 바로 선생님한테 절을 3번 하고 이 서울예술대학교 쪽으로 절을 3번 하고 집 쪽으로 절 3번 하고 선생님이랑 부둥켜 안고 학교를 정말 누비고 다녔던 게 기억이 나네요. 자, 끊임없이 노력하세요. 그리고 선생님만 믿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뭐라고 하든 그냥 선생님만 믿고 가고, 그리고 다시 오지 않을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재밌게 좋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즐기면서 그렇게 입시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카타르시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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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